엔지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상공회의소 김충환 교수입니다. 이번 과제는 기계조립 산업기사 제작 과제로 실기시험을 지도하시는 교수님들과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 여러분들을 위하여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공개한 도면을 정밀하게 검토하여 요구사항에 맞게 과제를 정확하게 제작할 수 있도록 올바른 가공과 조립 방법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을 직접 가공하고 조립하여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편심캠에 탭을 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도면에 보는 것처럼 중심에서부터 3mm만치 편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 근극게 하기 위해서 여기 연마 바이스가 있는데, 연마 바이스는 이렇게 하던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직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마 바이스 여기 테이블에 석정반에 여기 대기해서 센터 하게 되면 여기서 24의 반이니까 여기서부터 12mm 이렇게 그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놈을 이렇게 세워놓고 하이트 게이지로 여기 높이를 체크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편심량, 여기서부터 요만치가 되겠죠. 12mm에서 3mm 빼면 여기서부터 중심까지 얼마예요? 9mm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9mm를 내려서 긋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할 때 중심 정도만 이렇게 물려서 이렇게 물리고요. 잘못하면 풀릴 수 있으니까 이걸로 조금 세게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바닥면하고 요 밑에가 같은 정반 위에 있기 때문에 12mm, 24의 2분의 1이 12죠. 12mm 세팅해서 금을 이렇게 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는데요. 자, 하이트 게이지를 이용해서 이 위치까지를 높이를 측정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이렇게 하고요. 이걸 측정할 때 이렇게 터치해 보세요. 이렇게 했더니 안 데이고 있어요. 그러면 요 미세조니까 살짝 내려서 요놈을 밑으로 살짝, 지금 데이죠? 그러면 살짝 올리고, 거의 됐어요. 그러면 이 위치가 제로예요. 여기서부터 9mm 내리면 되겠죠? 지금 보니까 84.6 정도. 84.6. 그러면 얼마 하면 돼요? 84.6이니까 여기서 9mm 내려야 돼요. 아, 75.6이 되면 되겠네요. 75.6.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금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9mm로 한 다음에 맞는지 지금 9mm가 맞아요. 9mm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금극기 이런 것들은 이런 연마 바이스를 이용해서 응용을 하면 되죠. 이것도 궁극기 못 해가지고 쫄쫄매요. <laughs> 이런 거 안 배우면. 그렇죠? 그리고 여기 교차점 여기다가 센터 펀치 찍고 뚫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펀치 요 위치죠. 아슬아슬했네 여기. 아슬아슬. 자, 이렇게 하면 센터 펀치 끝났고요. 3파이짜리 드릴 한번 뚫겠습니다. 이거 회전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3파이짜리는 이렇게만 뚫어도 무방. 자, 편심캠 여러분들 드릴 8.7로 뚫어서 탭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되어 있고요.
직각을 잘 잡기 위해서 그렇고요. 자, 이때는 이거 돌리기 쉽도록 여기 있는 벨트 풀리를 조금 후퇴시켜 가지고 아예 프리하게 놔두는 게 좋겠죠. 자, 태핑류 기름 한 방울만 주고요. 좋아요. 자, 요것을 살짝 이쪽 뒤에다가 이렇게 받쳐놓고 여기다 일단 자리 잡고 여기 핸들로 이렇게 살살 이쪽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제대로 안 물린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손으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직각은 잡아졌겠죠? 풀러서 이동해서 나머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테이블로. 자, 요게 완성 제품이기 때문에 표면에 자국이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알루미늄 보호판을 대고 여러분들 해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충분히 물려주고요. 탭 핸들 좀 작지만 그대로 돌려보겠습니다. 두께가 얇아서 잘 될 겁니다. 자, 걸레로 한번 닦아주겠습니다. 닦아주고 이제 이쪽 면은 완전히 끝났는데요. 이 뒤에가 모따기가 안 돼서 그거 모따기만 하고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 모따기 살짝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한 제품이 하나 또 만들어진 거죠. 자, 각각의 부품들을 여러분들이 고생해서 잘 깎아 놨어요. 그럼 마지막 조립해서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먼저 여기 있는 1번 베이스 플레이트 가공 잘 돼 있고요. 2번 슬라이더 부품이 되겠습니다. 3번 위에 있는 요 커버 플레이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번 여기 펜싱 캠, 5번 회전 핸들, 6번이 렌치 볼트 2개, 7번이 맞춤핀 2개, 이렇게 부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걸 조립하기 위해서 지금 렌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자, 여기 있는 슬라이더를 1번 부품에 홈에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있게 됐고요. 그 다음에 3번 커버 플레이트에 여기 있는 5번 회전 손잡이를 이렇게 끼워주고요. 반대쪽에 여러분들이 지금 만든 여기 편심 캠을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꽉 조여주면 좋고요. 이렇게 꽉 조여주고요. 자, 요것을 기준면, 여러분들 여기 기준면 표시 여기 돼 있죠? 여기 기준면에 같은 방향으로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볼트, 렌치 볼트 2개 꽉 조이지 말고 살짝 끼워주고요. 나머지는 렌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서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또 살짝 돌려서 끼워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맞춤핀이 있는데 맞춤핀 2개, 조그만 동망치로 하든지 이렇게 좀 톡톡톡 때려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이제 적당한 힘으로 이제 세게 조여주면 됩니다. 세게 조여줬을 때도 이것이 작동이 돼야 되니까요. 이렇게 세게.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리면 저렇게 돌아가야 되죠. 자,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블록이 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편심 캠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이것이 편심 활동 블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죠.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 잘 됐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나중에 완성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부여받은 비번호, 그 다음에 도면, 작품 같이 세 개를 같이 감독위원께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장시간 동안 촬영에 협조해주고 또 스텝으로서 공구라든가 이런 걸 잘 챙겨갖고 제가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서 재능 기부를 할 수 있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